여러분 안녕하세요, 흑곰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 분위기를 좀 내보려다가 문득 해리포터의 버터맥주가 생각이 나서 한 잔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진짜 버터맥주는 버터에 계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간단하게 우유, 그리고 크림의 단맛을 가미해줄 설탕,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맥주, 이렇게 세 가지만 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크림을 만드는 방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정말 간단하게 쉐이크통에 우유와 설탕을 넣고 흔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쉐이크통에 거품을 만들 정도의 우유를 넣고 단맛을 가미해줄 설탕을 조금 넣어줍니다. 재료를 다 넣었으면 흔들어. 그냥만 흔들어. 존나 흔들어. 여러분, 거품 만드는 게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냥 거품기 사서 쓰는 게 최고입니다. 거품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미리 준비해둔 맥주를 잔에 따라줍니다. 오늘은 스텔라 아르뚜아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다른 거 안 해도 이 잔에 그냥 맥주만 따라 마셔도 한 80%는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잔부터 맥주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오늘 녹화 여기서 끝! 이라고 하면 열심히 흔들어댄 제가 너무 억울하니까 이 위에 우유크림을 부어주겠습니다. 확실히 맥주 거품과는 다른 쫀쫀한 느낌의 거품층이 만들어지네요. 이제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부드럽고 달콤한 크림과 맥주의 맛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직접 먹어본 친구도 거품의 느낌은 정말 비슷하다고 하네요. 물론 맛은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오늘은 버터맥주로 여러분께 인사드렸는데요. 다음엔 더욱 새로운 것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